다시 환하게 웃게 해드리겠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가회동 주민 여러분 황교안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안녕하냐고 물으면 다들 안녕하지 않다고 그러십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실만 합니까?
아니요.
이 정권 들어와서 지금 3년 다 돼가는데 괜찮아졌습니까?
아니요.
좋아지셨습니까?
아니요.
왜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바뀌었습니까?
문재인 때문에.
문재인 정권 때문이죠, 여러분.
예.
멀쩡하게 잘 살던 나라가 불과 2년, 3년 만에 완전히 망해버렸습니다. 총체적 난국이 바로 망한 거 아닙니까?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무너져도 심각하게 무너졌습니다. 우리 성장률이 작년에 2%였습니다. 2%도 억지로 만들어가지고 2%가 됐어요. 여러분 잘 기억나시죠? 제 기억으로 작년에 우리 민간 분야에서 성장률이 0.5%밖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부가 재정 투입해서 올린 그것까지 합해서 2%가 억지로 된 거예요. 언제 우리나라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웠었는지 저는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IMF 때, 금융위기 때 잠시 힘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다음에는 바로 다시 살아났지요. 그런데 지금 2년째 감사합니다. 나라가 어려운데 고쳐질 기미가 안 보이고 이제 3년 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나라 망가뜨린 문재인 정권 심판해야 됩니다, 여러분. 안보를 무너뜨린 문재인 정권 심판해야 됩니다. 70년 동안 만든 대한민국이 불과 2년, 3년 만에 무너졌는데 누가 책임졌습니까? 경제 무너지는데 경제가 잘 돼가고 있다고 하죠? 말이 됩니까?
아니요.
도대체 어느 나라 대통령입니까?
중국, 중국.
우리 안보가 정말 위기 중에 위기에 빠져 있는데 북한이 미사일 쏘고 우리에게 협박을 하고 있는데 이 정부가 한마디라도 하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대한민국 정부는 도대체 그러면 누가 지켜야 됩니까, 여러분? 정부를 믿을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서신 거죠? 이게 정상입니까? 대한민국의 경제와 안보를 국민이 지켜야 되는 그런 나라, 이게 정상국가입니까? 비정상이죠? 이런 비정상 정권이기 때문에 우리가 심판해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작년 연말 금년 초에 패스트트랙에 태웠던 선거법, 공수처법, 여러분 기억하시죠? 말도 안 되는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저도 사실은 처음 들었어요. 국민들이 아시겠습니까?
아니요.
아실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무개는 국민들은 몰라도 된다. 국민들이 몰라도 되는 선거법, 이게 가능한 겁니까, 여러분?
아니요.
그런데도 그런 법이 통과가 돼버렸습니다. 공수처법, 이거 우리나라에 수사기관이 없어서 나라가 어지럽습니까?
아니요.
멀쩡한 검찰 있죠? 멀쩡한 경찰 있죠? 다 있는데 왜 공수처법을 만들었느냐?
게슈타포, 게슈타포.
다른 나쁜 의도가 있겠죠? 그 의도가 뭐냐? 너무 뻔하게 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정권의 마음에 안 드는 수사를 하면 그 수사를 뺏어오겠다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 검찰총장, 이 정권 마음에 안 드는 수사를 하고 있죠? 하니까 멀쩡하게 수사하고 있는 수사팀을 해체해버렸죠? 윤석열 총장 하나 달랑 남겨놨죠? 이런 거 하려고, 이런 걸 제도적으로 하려고 공수처법을 만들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 놔둬도 되겠습니까? 또 공수처법에 다른 수사기관이 수사하고 있는 거 공수처 마음에 안 들면 공수처 가져올 수 있어요. 지멋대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민주법입니까?
문재인 정권의 친문 세력들 검찰이 수사한다고 하면 그 사건을 뺏어오겠다는 거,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런 법은 민주주의에는 없는 법입니다. 제가 법을 30년 이상 다뤘는데 도대체 듣도 보도 못한 그런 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공수처법 반민주 악법이다 말을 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경제 무너뜨리고 안보 무너뜨리고 외교 무너뜨리고 도대체 잘한 게 없는 정권이 장기 집권의 음모를 가지고 선거법을 개정을 했어요. 공수처법을 만들었습니다. 이런 거 우리가 눈뜨고 보고 있을 수가 없지요, 여러분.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 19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쳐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경기가 어려워지고 정말 더 힘들어지고 우리 모두가 건강 위협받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우리나라 경제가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졌다. 여러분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이 2살, 3살짜리 어린아이도 말 안 되는 거 아시죠? 코로나 사태 이전에 우리 경제가 이미 어려워졌어요. 힘들어졌습니다. 거기에 코로나 이제 사태가 생기니까 더 힘들어진 건데 이것도 코로나 탓하고 또 야당 탓하고 뭐 우리 민주시민 탓하고 남 탓 정부 누굽니까? 남의 탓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탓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남의 탓하면 문제가 해결됩니까? 안 되죠. 그래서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나라 망가뜨리고 또 가만 놔두면 남 탓이나 하고 앉아있고, 우리가 여러 번 국회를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많은 기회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도대체 듣지를 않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정권 듣지를 않아요. 아무리 말해도 듣지를 않습니다. 소득 주도 성장 폐기하야 우리가 살아날 수 있다고 하는데 소득 주도 성장 계속 고집하고 있지요, 여러분. 그 결과가 뭐냐? 우리 소상공인들이 지금 문 닫게 생겼어요. 우리 자영업자들이 다 굶게 생겼습니다. 이런 고집불통 정권 우리가 그대로 유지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지요. 그래서 심판해야 됩니다. 그런데 다행히 지금 우리에게 심판의 기회가 왔습니다. 4.15 총선입니다, 여러분.
이번 총선에서 문재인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토요일 저녁에 다시 모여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 무도한 정권입니다. 법대로 안 되는 정권입니다. 과거에 경험하지 못한 정권입니다. 이런 정권 싸워 이기려면 우리가 똘똘 뭉쳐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가 돼야 됩니다. 미래통합당 중심으로 하나가 됩시다. 우리가 하나 되면 문재인 정권 이길 수 있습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니까 제가 요즘 얘기하는 것이 뭐냐? 바꿔야 삽니다.
바꿔야 산다.
바꿔야 기회가 있습니다. 바꿔야 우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이제 4월 15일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투표장 가는 거 힘드시죠? 그래도 이번엔 무조건 가야 됩니다. 여러분 날짜 만들어서 투표하기 힘드시죠? 다른 건 무엇보다도 먼저 이번에 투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투표로 심판하지 않으면 우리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 무도한 정권 이번 총선에서 우리가 압도적 다수를 차지해서 잘못 만들어진 공수처법, 잘못 만들어진 선거법, 잘못 만들어진 국회 예산 이런 거 바로 잡아야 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이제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남아있는 기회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기회를 잘 잡아서 반드시 문정권을 심판하고 과거에 잘못된 거 다시 제자리로 되돌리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에 이제는 살아날 계획의 전개를 만들어서 우리도 다시 일어서고 우리의 미래 세대들, 우리 아들, 딸들도 이제 행복한 사회에 살 수 있도록 여러분 넘겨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문재인 정권과의 심판 대투쟁에 우리 함께 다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우리 미래통합당 이제 자유파의 하나 된 정당입니다. 함께 힘을 모아서 문재인 정권 강력하게 심판합니다. 총선에서 이깁시다. 앞서갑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힘입니다. 국민의 힘입니다. 바꿔야 삽니다. 감사합니다.
황교안!